네, 많은 분들께서 이수페타시스의 주가가 엄청난 하락폭이 나오니까 아무래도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지금 바닥이 어느 정도 다져진 이후에 주가는 엄청난 상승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어느 가격대까지 상승을 할지 예측이 가능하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엄청난 행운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이수페타시스가 주가가 엄청난 상승세를 이끌어 나가다가 그리고는 최근 들어서 어때요? 엄청난 하락폭이 나와줬죠. 이때 당시에 어떤 이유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겪었나요? 결국 이때 당시에 유상증자를 결정을 했고 이 유상증자로 인해서 주가는 엄청난 하락세를 이끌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 오천오백억 원 유상증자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이 유상증자를 어떻게 했어요? 금융감독원에서 정정공시를 하면서 철회 수준을 밟고 있는데 사실상 이때 당시에도 오천오백억 원 유상증자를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기관은 계속해서 매도를 하면서 주가가 하락폭을 키워 나갔는데 이때 당시에 갑자기 또다시 밤에 야밤에 갑자기 유상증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혹은 이 이수페타시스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화가 많이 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세력들의 계획이 있었다. 어떤 계획이냐? 지금 보세요. 주가가 엄청난 상승세를 이끌어 나갔을 때 결국은 이 밑에서 장기간 매집 과정을 거치고 그리고 많은 돈을 활용해서 주가를 엄청나게 상승을 시켰잖아요. 보세요. 여기에 돈의 흔적들이 보이죠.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주가가 엄청난 하락세를 이끌었나요? 하락세를 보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재차 이 앞 구간에 어느 정도의 횡보 과정을 거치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어요? 재차 상승 구간을 가졌다고요. 그런데 상승 구간을 가졌을 때 누군가 매도를 한 흔적들이 있나요? 이렇게 하락 구간에 쌍바닥을 찍고 나서 주가가 엄청난 하락 구간을 가졌다 하더라도 보세요. 거래량이 거의 터져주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락 구간에 이렇게 매집한 구간에서 누군가 엄청나게 매수를 해줬습니다. 이때 당시에 매수를 해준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을 우리가 보신다라고 하면 명확하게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외국인들이 갑자기 보유 비중을 엄청나게 늘린 구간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주가가 엄청난 거래량이 나와준 날 어떻게 했어요? 외국인들이 자신들이 매집한 물량들을 매도를 진행을 했고 주가가 반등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지만 지금 어떻게 했어요? 반등하지 못하고 재차 이전의 저점 부분에 해당하죠. 이 부분에 이 부분을 제가 면밀하게 살펴볼 방법이 또 하나 있죠. 어떤 방법이요? 그냥 줄 하나만 걷습니다. 제가 별도로 뭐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길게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너무나도 절묘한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전에 상승폭을 키우고 그리고 이 하락폭을 키웠을 때 이때 당시에 엄청난 지지가 나온 후에 주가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어떤 구간이다? 이 구간에서 재차 엄청난 매수세 실렸죠. 이 매수세가 실렸다라는 건 당장 다음 주 월요일 날도 엄청난 변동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누가 매수를 해줬는지 오늘 이 밑에서 갑자기 분봉상으로 보시면 명확하다. 보세요. 갑자기 누군가 엄청나게 매수를 해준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 보세요. 바로 외국인들입니다. 외국인들이 갑자기 오늘 이 밑에서부터 엄청나게 매수를 해줬다는 건 뭐예요? 재차 큰 폭의 변동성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부분도 간과하면 안 된다. 어떤 부분이에요? 이수페타시스가 삼십 년 내내 고다층 기판을 만들어 왔고 실질적으로 이 고다층 기판에 쓰이는 게 뭐예요? 챗지피티에 쓰인다. 그렇다면은 결국은 내년에도 굉장히 좋은 실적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고, 여기에 더해서 이수페타시스가 십일월 삼십날 나온 뉴스인데 무슨 얘기예요? 이수페타시스의 월 신규 수주가 팔백억 원에 육박하는 등 수요가 폭발하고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도에 생산 능력이 월 육백오십억 원에 불과해서 공급 부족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공급 부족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계속된다. 그럼 결국은 실적은 엄청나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기업이 실적이 엄청나다라고 하면 뭐예요? 주가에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간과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결국은 뭐다? 외국인들이 갑자기 이 밑에서 엄청나게 매수를 진행을 했고, 그리고 재차 반등 구간에서 재차 반등 구간을 가지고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이수페타시스가 반등을 하는 건 알겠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과하시고 계신 게 뭐예요? 향후 주가가 육만 원까지 상승을 하더라도 우리가 참지 못하고 항상 매도를 빠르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주가가 위아래 위아래 변동폭을 키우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만 삼천 원 이 가격대에서 매수를 했는데 내가 너무나도 저렴하게 매수를 잘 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조금 상승하다가 갑자기 주가가 엄청난 하락폭을 키우면 어떻게 해요? 결국은 또다시 매도를 할 수밖에 없다. 만 오천 원에 매도를 하고 내가 주식 안 하겠어라고 그러다가 갑자기 또다시 이수페타시스가 상승폭을 가지고 간다라고 하면은 삼만 원에 재차 매수하면은 주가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큰 폭의 하락 구간이 나오면서 나는 다시는 주식을 하나 봐 라고 생각을 하고 주식 절대로 안 본다라고 하고는 이수페타시스 차후적으로 보면 어떻게 돼요? 육만 원까지 상승을 하게 된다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접근을 해야 돼요? 확률적인 접근을 해야 된다. 어떤 확률적인 접근이냐?
세력들이나 혹은 외국인들 입장에서도 절대로 깨면 안 되는 부분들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저점 부분이 생겨? 이 저점 부분을 깨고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 결국은 투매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다. 투매가 발생을 한다라고 하면 재차 주가가 상승 구간에 왔을 때 외국인이나 혹은 세력들 입장에서 주가 상승 시에 오억을 쓸 걸로 오십억, 오백억 엄청난 돈을 활용해서 주가를 상승을 시킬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재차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가서 단기적인 고점 부분이 생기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이 단기적인 고점 부분에서 개인들의 물량이 너무 많이 붙어주면 어때요? 주가를 하락시킴으로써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낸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털어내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참지 못하고 매도를 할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지금 이수페타시스 어떤 구간에 있다라고 했어요. 너무나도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 월요일 아침부터 우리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체크를 해 나가야 된다. 그래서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수익 챙겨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연락처를 하나 남겨드릴게요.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이 번호로 간단하게 이수라고 이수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떤 구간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너무나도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꼭 확인하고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저한테 가끔씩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를 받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하나하나 체크를 한 다음에 그리고는 재차 매수 타점이랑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어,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을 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싸게 매수한 다음에 비싸게 매도를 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해야 할지 매도를 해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 하고 매수해놓고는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약수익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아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이 계셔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전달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네 시간이고 다섯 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영상으로 만드는데 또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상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어때요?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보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은 외국인들이나 혹은 세력들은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 구간에서 어떻게 해요? 매수하지 못하고 주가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내가 너무나도 매수를 잘해서 계속해서 수익권이었는데 고점 부분이 나와도 고점 부분에서 매도하지 못해서 주가가 하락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할지 매도를 해야 할지 명확하게 알 수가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꼭 확인하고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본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 분명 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이 이수페타시스 중요 부분 왔을 때 대응도 함께 도움을 드리면서 이수페타시스의 전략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주식은 뭐다? 정보력 싸움이잖아요. 누구나 다 아는 뉴스 보고 있으면 수익으로 연결하기 힘들고 악재든 호재든 언론에 노출되지 않는 정보 아는 게 핵심이죠. 누구나 받기 힘든 정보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으로 미국의 유태인 인구는 육백오십만 명으로 미국 전체 인구의 이 점 이오 퍼센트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들은 실질적으로 미국 금융을 완전히 지배를 하고 있죠. 유태인들의 오랜 격언 중에 하나가 물고기 한 마리를 잡아주면 하루를 살 수 있지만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면 평생 살 수 있다라고 합니다. 주식도 비슷한데 이 종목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보다 스스로 분석하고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죠. 특히 노후에 용돈벌이 겸 추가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주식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사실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 말씀드려도 각자의 상황과 이해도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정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마지막에 제가 주식을 스스로 분석하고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주식기법 책을 공유를 해드릴게요. 이 방법을 배우시면 특정 종목에 얽매이지 않을 뿐더러 시장에서 꾸준히 용돈벌이 정도의 수익을 스스로 낼 수 있는 기본 틀과 안목을 다지실 수 있으니까 주식으로 손해볼 일 없이 안정적인 수익 낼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 고민한 결과 저도 주식으로 정말 삼 년간 많이도 잃어봤고 힘들었을 때 그때 당시에 필요했던 게 어떤 거였는지 고민을 해봤습니다. 주식과 관련된 서적 아무리 많이 찾아보고 뉴스를 아무리 많이 봐도 너무나도 어려운 용어들밖에 없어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주식에 대해서 쉽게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초보자분들도 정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매매기법과 관련된 전자책을 발행하기 전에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감사함을 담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자방에서 고점 부분이다 혹은 저점 부분이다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려도 분명 어떤 이유로 고점이고 왜 저점이고 그리고 세력이 왜 유입이 되었고 세력이 왜 나갔는지 현재 내 주식의 객관적인 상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쉽게 쉽게 요점만 적어놨고 단타 매매부터 시작해서 중장기 매매법까지 다양한 매매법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도 쉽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 주식 차트에 꼭 필요한 부분만 작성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기법을 활용해서 삼월 이십일일 날 레몬이라는 종목을 이야기를 해드렸고, 그리고 실제 당일에 한번, 다음날 또 한번 상한가를 갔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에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 당시에도 천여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또 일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고, 이 또한 제 매매 기법에서 체크를 할 수 있었고 매수 포인트였고, 실제 어떻게 됐나, 일월 삼일날 사만 원이었던 신성델타테크는 이월 달에 십팔만 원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사실상 실전 매매를 하심에 있어서 수학의 정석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책이 어떤 책이에요? 바로 이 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떻게 하면 공유를 받을 수 있냐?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 보이시죠? 더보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제가 준비한 링크가 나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간단한 설문지로 바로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내용은 정말 간단합니다. 원하시는 무료 혜택과 그리고 구독자 닉네임, 사연까지 답변 부분에 작성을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연락처까지 입력을 해주셔야 제가 제 핵심 매매 기법을 공유를 해드릴 수 있겠죠. 이렇게 다 작성을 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설문지 참여해주시면 제가 여러분을 소중한 구독자로 인식할 수 있고 그 감사의 마음으로 저만의 핵심 매매 기법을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